네, 안녕하세요. 반세르풋볼아카데미 강민구 원장입니다. 이 볼마스터리 2번도 마찬가지로 20개씩 3세트는 이제 어린 유소년 친구들, 그 다음에 성인분들이나 청소년 친구들은 30개씩 3세트. 저랑 오늘 한번 20개를 해볼 건데, 만약에 처음이라 하는 친구들은 너무 빨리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어려우면 천천히 따라하고, 그 다음에 좀 익숙해진 친구들, 반세르에서 훈련을 해본 친구들은 제 스피드에 맞춰서 한번 따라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당기고 in, 아웃, 하나, 둘, 셋. 머리 위아래로 안 움직이게 고정시켜 놓고 디딤발을 일자로 나오고 밀고, 일자로 나오고 밀고, 일자로 나오고 밀고, 집중해서 계속 하면 되겠습니다. 힘들어도 끝까지. 오케이. 15, 16, 17, 18, 19, 20. 오케이. 네, 이렇게 한번 해보면 알 거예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앞에서 누가 봐주거나 혹시 만약에 잘 모르겠다 하면 앞에다 카메라를 세워놓고 자기가 위아래로 움직이는지 아니면 디딤발 힘으로 밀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훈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드네요. 이 볼마스터리 2번도 한번 잘 따라 하시고 다음 3번으로 넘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